앞선 강의에서는 기본적인 객체지향 언어에서 클래스 상속이 갖는 의미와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자바 프로그래밍에서 클래스 상속이 갖는 특징에 대해서 몇 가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바에서의 클래스 상속이나 C++의 클래스 상속이나 그 개념은 똑같습니다. 다만 클래스 상속하기 위한 문법적 표현이 다소 다를 것이고 C++의 상속에 비해서 살짝 제한되어지는 부분들이 몇 가지 있으니까 그 차이점 위주로 빠르게 정리해 나가도록 해봅시다. 자바의 상속이라는 것도 보면 C++의 상속과 똑같아 보일 것이에요. 자, 다만 자바의 상속이 갖는 특징들을 좀 정리를 해보면, 자, C++와 다르게 자바에서는 클래스를 생성을 했을 때 명시적으로 상속 관계를 기술하지 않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Object 클래스로부터 자동 파생되어져서 만들어지게 되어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서클이라는 클래스를 정의하면서 부모 클래스를 정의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자동으로 Object를 내 부모로 한 형태로 클래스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거꾸로 얘기해 본다라고 하면 자바에서 사용하는 모든 클래스의 공통의 조상은 Object라는 클래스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두기 바랍니다. C++는 그렇지 않죠. 자, 더불어서 자바에서는 단일 상속만 제공해 준다라는 거예요. 자, 단일 상속이다라는 것은 한 번에 나의 부모 클래스를 어느 한 번에는 하나의 클래스만 지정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앞에 나온 이 그림에서 대학생 클래스의 부모는 Student 하나만 되는 거죠. 역시 Student의 부모는 Person 하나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어떤 클래스를 정의할 때 명시적으로 지정할 부모가 오로지 하나만 가능하다라는 것이 자바의 상속이 갖는 특징인 것입니다. 뭐 반면에 C++ 같은 경우는 다중상속이라고 해서 내가 새로운 클래스를 만드는 시점에서 여러 개의 클래스로부터 동시에 상속받는 경우들이 제공이 되어지고 있어요. 근데 가만히 봤더니 이 다중상속이 나름 유용하기는 하는데 복잡할 뿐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이 사용되어지지 못하는 단계가 있더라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바에서는 단일 상속만 제공해주되 그래도 다중상속의 개념이 적용되어질 필요가 있는 경우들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인터페이스라는 구조를 하나 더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C++에서는 인터페이스라는 구조가 없죠. 자, 이 인터페이스라는 건 뒤에 가서 다루겠지만 클래스 비슷한 껍데기예요. 하지만 클래스보다는 뭔가 좀 제약이 있는, 제한되어지는 껍데기인 것이고 다중상속이 안 되어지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어질 것입니다.
자, 이 두 가지가 C++와 다른 자바가 갖는 상속의 특징인 것이고 이 세 번째 특징 보면 이건 C++에서도 자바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부분이에요. 자, private 멤버는 상속 관계에 있어서 부모의 private 멤버가 자식에게 상속이 되어지기는 해요. 자, 일부 어떤 책에서는 private 멤버는 상속이 안 된다라고 표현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상속이 되어져요. 하지만 부모의 private 멤버는 부모의 private이기 때문에 자식 입장에서는 직접 참조할 수 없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만 하나 염두에 두기 바랍니다. 부모님이 나에게 재산을 상속을 해주면서 부모의 private이라는 것은 부모님이 금고를 상속을 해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금고는 상속해줬으나 금고 열쇠는 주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이죠. 자, 분명히 부모님이 나한테 금고를 상속해줬으니까 그 금고는 내 거는 맞아요. 하지만 부모의 private이기 때문에 그 금고를 열기 위해서는 반드시 부모의 멤버를 통해서, 부모가 가지고 있는 열쇠를 통해서 접근해줘야 하는 그런 특징에 비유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불어 이 네 번째 특징 역시 C++의 경우에서도 역시 필요했던 부분인데, 자, 보통 자식 클래스의 생성자에서는 부모의 생성자를 명시적으로 호출하는 일을 해주게 된다라는 거예요. 다만 C++에서는 member initializer라는 것을 통해서 소위 콜론 초기화 방법을 통해서 부모의 생성자를 호출했다라고 한다면 자바에서는 부모의 생성자를 호출하는 방식이 좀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그 필요성은 똑같이 적용되어진다라는 것만 하나 유의해 둡시다. 자, 구체적인 내용은 뒤에 가서 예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설명을 이어가기 전에 용어에 대한 정리를 좀 해보고 가려고 해요. 보통 우리가 그림을 통해서 나타내보고자 한다라고 하면 어떤 부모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하위 클래스를 만들었다라는 것들을 명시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거꾸로 된 화살표, 즉 자식 클래스에서 부모 클래스 방향으로 화살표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뭐 표현 자체가 중요하지는 않고 여기서 용어를 좀 정리를 해보면 보통 부모 클래스라고 불려주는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멤버들을 내 자식 클래스들에게 물려주는 클래스를 일반적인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에서는 부모 클래스, parent class라고 표현하는 데 반해서 우리 C++에서는 base class 혹은 기반 클래스라고 부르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하지만 이 클래스를 자바 언어에서는 super class 혹은 상위 클래스라고 더 자주 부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반면에 자, 이 상위 클래스로부터 멤버들을 상속받아서 새로 만들어진 소위 자식 클래스라고 불려지는 클래스는 C++에서 보통 derived class 혹은 파생 클래스라는 표현을 더 선호합니다. 하지만 자바 언어에서는 상위 클래스 아래쪽에 있다라는 의미로 하위 클래스 혹은 sub class라는 표현들을 더 자주 사용하게 되어져요. 그저 프로그래밍 언어에 따라서 그 클래스들을 부르는 명칭에 대한 차이일 뿐 그 개념적인 의미들은 모두 다 동일하다라는 것 확인해 두기 바라고, 이후 우리는 상위 혹은 하위라는 표현들을 이용을 해 가지고서 설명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하나의 하위 클래스를 정의할 때 임의의 하나의 상위 클래스를 지정할 수 있고, 그 경우 그 상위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모든 멤버들을 private 멤버까지 포함해서 모든 멤버들을 하위 클래스는 상속받는다, 물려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멤버처럼 사용할 수 있다. 자, 따라서 다음의 클래스들을 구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다만 문제를 좀 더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대학생 혹은 고등학생 같은 클래스를 만들 때 중간에 student라는 클래스는 생략하고 person을 상속받아서 대학생 클래스 혹은 고등학생 클래스를 만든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좀 더 구체화되어진 형태로 보면 현재 person이라는 클래스에는 어떤 임의의 한 사람을 나타내기 위해서 나이와 이름이라는 속성들을 저장을 하고 너 이름이 뭐냐, 너 몇 살이냐 라는 method들을 갖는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이 person이라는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대학생이라는 클래스를 정의한다라고 했을 때, 자, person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속성과 모든 method를 기본적으로 내가 물려받도록 하되 person에는 없지만 대학생들이 갖고 있는 고유한 속성으로 우리 전공명이라는 속성을 하나 추가해 보도록 해봅시다. 자, 더불어서 뭐 추가의 method, 너 누구냐라는 method를 하나 더 추가했다라고 했을 때 현재 person이라는 클래스에는 두 개의 멤버 변수와 두 개의 method를 갖고 있는데 반해서 대학생이라는 클래스에는 세 개의 멤버 변수와 세 개의 method를 갖고 있되 이 person으로부터 물려받은 부분들은 대학생 클래스를 정의할 때 다시 기술하지 않아도 상속 관계만 기술하면 자동으로 물려받게 되어지는 부분이다 라는 것이죠. 자바 언어에서는 어떻게 상속을 지정해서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 수 있는가를 살펴봅시다. 자, C++ 같은 경우는 부모 클래스로부터 상속받는 방법을 public, protected, private 이라는 다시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서 살펴봤었어요. 그러다 보니 부모의 특정 영역에 있는 멤버를 어떻게 상속받느냐에 따라서 나의 어떤 영역으로 가져올 것인지를 다 다르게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있었었는데 C++에 그렇게 많은 방법들이 제공되었지만 대부분의 프로그래머는 부모의 클래스들을 public이라는 방법으로 상속받아서 사용하더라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바에서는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그저 extends라는 키워드를 써주고 무조건 C++에서 public 형태로 상속받는 것처럼 superclass의 모든 멤버들을 그저 나의 같은 접근 지정자 영역으로 가져오게 되어집니다. 즉, 이 상위 클래스로부터 확장되어진 subclass를 정의해라 라는 그런 구문으로 생각을 해주면 될 것입니다. 자, 유의할 것은 새로 만들어질 클래스 이름이 반드시 클래스 다음에 오는 것이고 내가 기반이 되어질 상위 클래스가 extends 키워드 다음에 온다라는 점을 유의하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특정 superclass로부터 상속받아서 subclass를 만들게 되어지면 설사 내가 클래스를 정의할 때 몸체를 기술을 하는 이 중괄호 안에 어떠한 내용도 포함하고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superclass에서 정의되어진 모든 멤버들이 subclass에게 제공이 되어진다라는 것이고 이후 subclass는 자신의 멤버처럼 직접 사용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멤버인지 혹은 내가 직접 정의한 멤버인지 구분 없이 사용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다만 superclass의 private 멤버는 subclass 입장에서 자신의 멤버이긴 하지만 superclass의 private이기 때문에 직접 접근이 불가하다라는 특징만 하나 기억을 해둬야 될 거예요. 그래서 superclass의 private 멤버는 보통 superclass에서 제공하고 있는 access method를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접근하면 될 것이에요. 더불어서 superclass로부터 상속받은 특정 멤버가 subclass 입장에서 좀 뭔가 상황에 맞지 않다라고 한다면 현재 내 입맛에 맞게끔 변경하는 효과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method를 재정의하는 과정을 수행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C++의 경우와 동일할 것입니다. 특히 이때 재정의하게 되어지면 superclass로부터 물려받은 멤버는 없어지는 게 아니라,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숨겨진다, 은폐되어진다라는 특징이 생기는 것이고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superclass로부터 상속되었으나 재정의해서 은폐되어진 멤버들을 명시적으로 끄집어내서 표현해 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개념은 C++의 경우와 다 똑같은데 차이점은 문법적으로 표현하는 방법들이 조금씩 차이가 나타납니다. 자, 특히 상속과 관련해서는 우리 protected라는 접근 지정자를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 자, 앞서서 소개를 했었었는데 기억을 떠올려 보면 protected 멤버는 현재 같은 패키지에 있는 클래스들 사이에서는 마치 public 멤버처럼 혹은 디폴트 멤버처럼 자유롭게 접근을 허용해주고 있지만 다른 패키지에 포함되어진 클래스는 public이면 무조건 허용했고 디폴트는 무조건 거부했었지만 protected 멤버인 경우에는 자신과 상속 관계에 있는 클래스라고 한다면 설사 다른 패키지에 있다 하더라도 접근을 허용해 줄 것이요. 오로지 자신과 같은 패키지에도 없고 상속 관계에도 없는 이 일반 클래스만이 "아, 너는 나랑 연관관계가 없는 클래스이니까 접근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차단하는 특징들을 갖게 되어집니다. 일반적으로 클래스를 정의하면서 자신의 멤버들을 기술을 할 때 다른 패키지에 있다 하더라도 내 파생 클래스라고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멤버에 좀 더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도록 허용해주고 싶으면 protected, 다른 패키지에 있는 클래스에게는 허용해주고 싶지 않으면 디폴트라는 상태를 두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언제나 모든 곳에서의 접근을 허용하고 싶으면 public, 언제나 모든 곳에서의 허용을 차단해버리고 오로지 내 클래스 안에서만 사용하고 싶으면 private이라는 접근 지정자를 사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클래스 상속과 관련되어져서 자바라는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클래스 상속의 개념은 C++의 경우와 동일한데 자바에서는 상속받는 클래스를 정의 시 super class를 기술하는 방법이 좀 달랐었고 특히 접근 지정자가 패키지라는 개념하고 같이 연관되어져서 C++의 경우와 좀 차이점이 나는 부분들이 있었을 것이에요. C++ 경우와 자바의 경우를 좀 비교해 가지고서 간단하게 정리해 기억해 둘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직접 자바 언어에서의 문법적인 표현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